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군사기술 발전이 국제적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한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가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길이 주도적으로 개발한 4, 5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스텔스 기능을 강화한 KF-21EX 버전이 최근 공개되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죠. 이 비행기는 내부 무기창을 갖춰 900kg급 정밀 유도 폭탄을 탑재할 수 있고 전자전 시스템과 AI 기반 임무 컴퓨터를 장착해 북한의 벙커 공격 등 고강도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무인기와의 연계작전 MUMT 능력이 뛰어나 미래 전장에서 한국의 공군력을 크게 향상시킬 전망입니다. 개발 상황은 순조로워 2025년 현재 시제기 비행 테스트가 진행 중이며 2032년까지 120대가 공군에 배치될 계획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인도네시아와의 공동 개발로 시작됐으나 최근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축소 합의로 한국의 독자 기술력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KF-21의 성공은 한국의 방위산업을 세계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폴란드와 UAE 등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며 폴란드 공군사령관이 직접 시승한 바 있고 UAE는 협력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F-35 구매가 어려운 국가들에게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발전이 이웃 국가인 일본에게는 위협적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자체 6세대 전투기 프로젝트 GCAP를 영국, 이탈리아와 공동으로 추진 중이지만 한국의 KF-21이 이미 실전 배치 단계에 접어든 점은 일본 방위성 내부에서 우려를 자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한국의 군사 현대화가 아시아 안보 균형을 흔들 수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으며 일부 전문가들은 일본의 질투 심리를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짧은 기간 내에 고급 전투기를 독자 개발한 반면 일본은 헌법 제약과 기술 의존으로 인해 늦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배경에는 한일 관계의 역사적 갈등이 깔려 있습니다. 최근 한일 정상회담에서 안보 대화가 강화됐지만 군사 분야에서의 경쟁은 여전합니다. 한국 정부는 KF-21을 통해 자주 국방을 강조하며 미국과의 동맹을 보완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 위협뿐 아니라 지역 패권 경쟁에서 한국의 입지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KF-21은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니라 한국의 기술 주권을 상징한다고 평가합니다.
앞으로 KF-21의 수출 성공 여부가 한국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일본과의 긴장 관계는 계속 관찰해야 할 사항입니다. 한국은 평화로운 지역 안보를 위해 국제 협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